오늘은 저희 빌딩 마스터가 전속으로 진행하고 있는 화이트베인 신사 통사옥 임대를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압구정역 도보 9분, 을지병원 사거리 인근에 위치한 이 건물은 2025년 11월에 준공된 신상 건물로서 무엇보다 현대적인 디자인으로 주변에서 돋보이는 건물입니다. 화이트베인 신사는 지하 2층에서 지상 5층 규모로 임대면적 약 181평이며 자주식 주차는 최대 5대까지 가능합니다. 특히 5층은 4m의 높은 층고에 전면 유리 파사드로 개방감이 뛰어나며 지상층은 구조짜기 좋은 네모 반듯한 형태입니다. 지하 2층은 5m의 높은 층고로 스튜디오나 엔터테인먼트 연습실로 활용하기 좋습니다. 돋보이는 외관 디자인과 아늑한 분위기의 화이트톤 인테리어로 구성된 화이트베인 신사. 화이트베인 신사의 통사옥 임대 조건은 보증금 3억, 월 임대료 3천만 원입니다.
필요 없어.